나는 저격 마스터다. 나의 저격 실력을 보여주지. 아, 하지만 성난 농민들은 들이닥치는데 시체가 산을 이루고 농민들은 저항했지만 제다이의 힘은 너무 강력했습니다. 이번에는 지금 돈이 오천 원 있어요. 저 친구들을 뭘로 잡아야 되지? 오케이, 바이킹. 바이킹이 되게 좋네. 공격! 여러분들 유튜브 채팅창에 그 어리신 분들도 많이 보는데 웬만하면 욕이나 이런 거 자제해주세요. 욕 쓰지 않고 의견 표출해주세요. 하실 말씀 있으시면. 네. 욕 못 쓰면은 꼭 말 못하는 이상한, 네, 사람들 되지 마시고요. 스스로가 스스로의 이름을 더럽히는 짓을 왜 하시는 거죠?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전, 정신연령이 문제. 정신연령. 어. 초등학생이지만 아주 정신연령이 높으셔가지고 되게 말씀도 젠틀하게 어, 아주 잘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중학생, 고등학생 돼가지고 욕 못하면 말 못하는 그런 이상한 분들도 있어요. 음. 여러분들은 부디 후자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가볍게 이겼네요. 어, 이거 아까 하마님 팁대로 하니까 되게 쉽게 이기네. 여기 대포가 있구만. 그렇다면은 와, 돈 오천 원이나 주네. 저기 중앙탑에 엠 십육 놔달라고요? 중앙탑 어떤 거 말씀이시지? 이거? 여기요? 여기 엠 십육을 놓을 수가 있나요? 여기? <laughs> 놓을 수 있네? 하마님 의견은 다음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말 세 마리, 사무라이 세 마리, 나머지는 아, 바이킹 아처. 저기 위에서 쏘-, 우와! 어디 쏘는 거야? 저기요? 저기 저기 뭐가 있나요? 아, 떨어진다!
I believe I can fly.
아, 아! 아! 저기 여기 탑에다가 엠 십육 누가 누가 놓으라고 하셨죠? <laughs> 엥. 아, 세상에 이거 안 되네. 우리 아까 하마님 말씀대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공격! 어, 얘들 얘들 어, 뒤에 대포 잡나? 대포 잡나요? 오! 그렇지! 대포를 쓸어버리네 얘들이. 야, 얘들 되게 중요하구나. 길 막혔네. 저 어디 어디 가세요? 저기 어디 가세요? 저기요. <laughs> 저기 뭐 거기 뭐가 아이고! 오, 좋았어. 바이킹이 밀고 있다. 어?
대박! 이겼어! 야, 우리 하마님이, 채팅창에 하마님이 이거 마스터야 완전히. 다 알고 계시네? 그냥 이겼네. 자, 여러분 채팅창에 운청장 아니신 분들이 있어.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려요. 네, 이 게임 보고 오신 분들이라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예, 운학 TV 시청자분들이 좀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거 한 번씩 써볼까요? 지금 보면 네온 군대가 에너지 피스톨이 있고요. 에너지 피스톨 뭐하는 애들이지? 그냥 총 쏘는 애들인가? 뿅뿅뿅뿅뿅뿅뿅뿅뿅. 어, 똑같이 소환했는데 빨갱이가 이겼네. 광선검 공격! 야, 이 제다이들. 윙 윙. 아, 내 칼, 내 칼 떨어뜨렸다. 윙 윙 윙. 오, 뭐야, 이번에도 빨간색이 이기나? 야, 이거 빨간색이 저, 왜, 왜 이기는 거지? 블루가 더 돈을 많이 썼는데 왜 빨간색이 이기는, 거, 이기는 거지? <laughs> 신기하네. 테슬라가 뭐 하는 거지? 얘들 한번 볼까요? 오케이. 아이들 전기 찌짐이 하네. 전기 찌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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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짐. 전기를 쏘는 애들이군요. 이건 뭐야? 이게, 아, 아까 애들 모으는 애들이구나. 이거 하나씩 볼게요, 일단. 얘들이 애들 다 모은 애들인데. 오, 모아, 모아. 끌어다 모아. 대박. 끌어다 모아서 뭐 하는 거지? 잉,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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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아이, 깨꼬닥. 윙, 윙. 안 죽었지롱. 윙, 윙. 아, 저, 번개가 거기, 거기에 맞았는데? 찌징, 찌징. 댄스, 댄스. 데미지가 되게 약한가봐요. 상당히 <laughs> 오래 싸우는데? 자, 다 클리어하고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봐야겠다. 자, 농부가, 농부가 어, 오십 마리가 있습니다. 농부 오십 마리를 이 네온군대 병사들이 얼마나 잘 잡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에너지 피스톨. 화가 난 주민들, 화가 난 주민들을 뿅! 한 마리씩 죽는군요. 뿅! 뿅! 가, 가까이 오지마! 가까이 오지마! 어, 너를 잡아먹겠다. 좀비처럼 오네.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이 장난감 총은 한 명씩만 맞을 수 있어. <laughs> 아, 아무도 안 죽어 왜? 아, 오케이.
별로 세지 않군요. 그럼 이 에너지 광선검 얘를 한번 써보도록 하자. 자, 가라! 제다이 마스터 윙 윙. 가까이 오지마! 이 광선검은 내 거야! 야, 이거 줄줄이 잡는데 다 잡겠는데 잘못하면? 오! <laughs> 앉았어, 앉았어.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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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모, 모기 소리 같은데 약간? 야, 이거 잘하면 다 잡겠는데요? 야, 야, 가까이 오지마! 난 너희들을 다 잡을 거야! 오, 짱 세다! 야, 이거 다 잡, 다 잡겠는데 이거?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오, 대박! 야, 이제 이, 이, 이 친구는 이거는 껌이구나. 그렇다면 이제 바꿔야지. <clears throat> 농, 진짜 농부로 바꿔야지. 진짜 농부를 오십 마리를 소환했습니다. 자, 얘는 어떨까요? 윙윙. 오, 농부들이 무기를 들고 있어요. 이놈이! 이놈이 우리 농작물을 강탈해 가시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장난 아닌데? 아, 죽었어! 깨꼬닥! 역시 화난 농민들을 막을 수가 없구만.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테슬라. 이 친구 되게 약하던데? 이 친구 한번 써보죠. 전기 고문에, 우와! 잠깐! 야, 이게 번개가 그냥 가는 게 아니라 타고 가네? 우와! 다 잡았어! 야, 이거 약한 줄 알았더니 짱 세네? 와, 세네요, 되게. 장난 아닌 친구였구만. 다음 거 소환해봅시다. 그 다음에 이거 중력, 중력자탄 쓰는 친구. 자, 어, 오, 끌어당긴다! 어, 뭐야. 끌어당기고, <laughs> 끌어당기고 자기도 죽는데. <laughs> 자, 그러면은, 이번에 이거 뭐야? 비머? 아, 저격, 저격이구나. 저격 사거리 한번 봅시다. 여기서 한번 쏴볼게요. 공격! 자, 성난 농민들을 여기 홀로 외로운 저격 사나이가. 야, 너 왜 내려오냐? 내려오냐? 너 거기 있어야지. 사거리가 안 되네. 어, 총이 진짜 기네. 어, 쏜다. 나는 저격 마스터다. 나의 저격 실력을 보여주지. 오, 저, 오! 야, 나무에 올라탄 사람을 잡았어. 대박. 아, 하지만 성난 농민들은 들이닥치는데. 아, 이거 장전, 아, 깨꼬닥. 장전 속도가 너무 느려. 장전 속도가 너무 느려요. 너무. 그렇다면은 이건 뭐야? Projectile shield. 아, 이게 이게 투사체를 막는 거구나. 그러면은 요거 하나랑 우리 투사체를 막는다고 하니까 활쟁이를 소환해 봅시다.
오케이. 공격! 투사체를 얼마나 잘 맞는지 한번 봅시다. 막는지. 화살을 막아낸다고 하는데? 오! 얘들 활, 활 안 쏘네? 저기 얘들아 어디 가니? 활 쏴야지? 어, 활 쏘고 있네? 우와! 대박, 화살 다 튕겨내! 오! 그딴 무기로는 어림도 없다! 내가 화살을 다 튕겨내주지! 아니, 화살이 안 먹히잖아! 우와! 야, 아까 전에 이거 잡을 때 누가 아처스라고 하셨죠? 어, 대박이다. 야, 이거, 이거 한 대 있으면 거의 뭐 투사체 무적이네? 와. 그 다음 박스건. 박스건 뭐지? 이 대포인가요? 한번 소환해볼까? 어? 어? <laughs> 아, 역시 대포는 약간 무쓸모하네. 이번에 뭐 남았지? 마지막이다. 아, 이게 에너지 소드 마스터구나. 여러분들 이 제다이 마스터, 에너지 소드 마스터가 사무라이들을 몇 명이나 잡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당연히 사무라이 마스터는 잡겠지? 일 대일 한번 시켜볼게요. 자, 윙윙. 자, 미래의 검과 과거의 검. 윙! 아, 윙윙윙. 아, 오! 뭐야? 저기 저는 뭐야? 얘가 이길 줄 알았는데? 너 왜 지니? 야, 네가 이길 줄 알고 내가 <laughs> 널 소환했는데 네가 지면 어떡해? 그냥 사무라이 소환할게요. <laughs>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사무라이를 스물다섯 마리 소환합니다. 야, 이걸 지네 얘가. 이번엔 이기겠지? 윙윙윙. 어, 좋아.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다 잡아버려 다 잡아버려. 스타워즈의 명예를 걸고. 윙윙윙. 오! 마지막인가? 어어! 어, 이겼네. 아, 이번엔 이겼네. 야, 다행이다. 혹시 저거 영화에서처럼 막 튕겨내나요? 혹시 영화에서처럼 저거 막 총알 튕겨내나? 좋아, 가라! 총알 튕겨낼 수 있겠지, 영화에서처럼? 윙윙윙. 총알을 다 튕겨냅니다. 가소로운 것들, 제다이 앞에서는 앙? 앙? 이것은 총알을 피한 것이지 절대 맞은 것이 아니다. 하하하하. 나의 보... 뭐야, 피한 거겠지? 어, 아직, 아직 살아있네. 이것은 잠시 뒤로 물러났을 뿐이다. 아! <laughs> 저기, 저기요, 정신 좀 차리세요. 야, 이거 뭐 축지법 같은 거 안 쓰니? 아, 아! 아, 살아나긴 계속 살아나네. 저기. <laughs> 저기 언제 가실 거죠? 윙윙. 아, 아! 난 아직 죽은 게 아니야! 난 아직 죽지 않았어! <laughs> 난 아직 죽지 않았어! 작전상 후퇴라는 것이다, 이것이. 아, 여러분 칠 점 팔 기미 능력이래, 능력. <laughs> 어, 나무 뒤에 숨는 것 봐. 야, 이 머리 쓰네? 나무 뒤에 있으면 안전하겠지. 야! <laughs> 좋았어, 나무 뒤에 숨었다가, 아, 아.
자, 그냥 죽어줄래? 그냥 죽어줄래, 친구야? 야, 이제 커피 한잔 마실까요? <laughs> 졌어. <laughs> 야, 이걸 지네. 아, 제다이 마스터 한 마리랑 농민 백. 알겠어요. 우리 시청자분께서 그 미래에 대항하는 노예가 된 농민들 어, 의 전투를 보고 싶으시답니다. 아, 기왕 하는 거 어, 아주 스펙타클하게 아주 크게 해드릴게요. 삼십일이니까 삼백십 마리. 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다이는 미래에서 온 제다이입니다. 이 제다이는 과거로 돌아가서 농민들을 괴롭히면서 곡물을 착취했죠. 농민들은 성이 나서 이 제다이에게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자, 농민 삼백십 마리 대 제다이 마스터. 과연 갑니다! 오, 끊기는 것 봐. 와, 대박! 자, 느리게 봅시다. 상당히 끊겨요, 지금. 윙윙윙. 이 녀석들, 나의 권력에 대항하다니. 이 어리석은 녀석들, 너희들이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어, 좀 끊기지만. 윙윙윙윙윙. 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짱 끊겨, 짱 끊겨. 어, <laughs> 잠깐만. 아, 농민들이 거센데요? 썩난 농민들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거 걷잡을 수 없어. 자, 하지만 잘 막아내고 있어요. 약간 순간이동하는 것 같지 않아요? 멋있는데 더? 우리 제다이 마스터가 춤을 추듯이 적진 한가운데를 휩쓸고 있습니다. 야, 안 죽는다. 대박. 자세히 보시죠. 야, 이 녀석들. 하하하하. 나의 휘두르기에 다 죽어라. 야, 장난 아닌데. <laughs> 이게 엄청 끊기네. 천천히 보면 좀 안 끊겨요? 야, 받아라. 야, 다 잡겠는데? 대박. 아, 끊겨 끊겨. 몇 마리 남았지? 시체가 산을 이루고 농민들은 저항했지만 제다이의 힘은 너무 강력했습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아니? 아니? 농민들이 승리했어요. 대박. 야, 그래도 한 백오십 명 잡았는데? 아, 짱이네. 세상에. 자, 또 어떤 거 해볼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트럼프 열 마리 대 힐러리 열 마리. 말이라고 좀 이상하네. 열 분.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열, 힐러리 열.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이따 그것도 해드릴게요. 엠 십육이랑 투사체 방어.
자, 갑니다. 허허허. 뭐야, 메일. 야, 메일 대 따발총. 지메일을 받아라. 스팸 메일입니다. 이 편지는 삼천 년 전으로부터 시작하여 행운을 가져다주는 편지입니다. 받으세요. 와, 트럼프 깨꼬닥. 이것이 바로 행운의 편지란 말인가. 야, 잘 싸우시는데? 힐러리가 이기겠는데? 대박. 오, 만만치 않은데요 이거? 오! 벽 세우기. 오, 힐러리 다운. 잠깐, 이게 마지막인가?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의 승부. 오우, 빨강색 이겼어요. 야, 이거는 종잡을 수 없는 전투네. 오케이, 자, 둘 다 클리어하고, 아까 우리 시청자분이 말씀하셨던 엠 십육, 우리 엠 십육 어디 갔지? 엠 십육이 멋있지. 엠 십육을 이렇게 배치하겠습니다. 엠 십육 이렇게 배치하고 투사체 방어를 두 개만 돌려보죠. 네온 군대의 Projectile Shield, 투사체 방어 갑니다. <laughs> 아, 이게 여러 개는 못 막는구나. 아, 여러 개는 못 막네요. 어, 미안해요. <laughs> 여러 개는 막을 수가 없구나. 너무 과대평가했어. Dark Peasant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 아, 보여드릴까요? 와, 제다이 군대를 백 명 정도 소환할게요. 오케이, 백 명이랑 Dark Peasant 갑니다. 공격! Dark Peasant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오! 대박! 오! 야, 이쁘다. 그냥 뭐 아무것도 못하고 휩쓸리네? 야, Dark Peasant, Peasant를 어떻게 잡죠? 끝난 거 아니야? 어, Dark Peasant 대 Dark Peasant 하면서 마무리합시다. 그러면 Dark Peasant 대 Dark Peasant. 오케이, 갑시다. 이렇게 하면 누가 이기지? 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저기요? <laughs> 저기요? 어디? <laughs> 어, 저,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찾았어. 대박. 드래곤볼이야, 이거 드래곤볼. 어, 어디가, 어, 제가, 제가, 둘 다 떨어지시는 것 같은데? 저기요? <laughs> 어, 저기 어디 가시죠? 저기, 저, 거기서 싸우시면 안 되는데요? 여러분, 그분들은 사랑의 도피를 떠났습니다. 앙? 이 게임은 끝나지 않을 것 같군요. 어, 어, 뭐야? 어? 왜 블루팀이 이겼다고 나오지?
빨강팀이 먼저 떨어졌나? 자, 일단 오늘 어, 우리 시청자분의 도움으로 어, 특히 아까 하마님 채팅방에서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이거를 미션을 다 깨가지고 네온군대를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또 다음 업데이트가 있으면 그때 또 여러분들께 업데이트 소식이나 또 병맛전쟁 시뮬레이터 어, 생방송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